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된 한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현대의 자존심이자 한국 도로의 상징 같은 존재, 새로운 그랜저 에스엑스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벌써 고개가 끄덕여지죠? 그런데 이번 에스엑스는 단순히 그랜저답다라는 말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왜냐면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워졌거든요. 여러분이 알고 있던 그랜저의 이미지, 편안하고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세단? 이제는 거기에 존재감이라는 단어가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면 아마 여러분도 이게 진짜 그랜저야 하고 놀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차 리뷰 친구, 채널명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에스엑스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차는 보는 순간부터 이건 현대가 뭔가 크게 작정했구나 싶었어요. 먼저 디자인부터 볼까요? 전면부, 그릴 크기 보세요. 예전 그랜저가 품격이었다면 이번 에스엑스는 존재감 그 자체입니다. 헤드램프는 미래적인 느낌의 엘이디 라이트 바로 연결되어 있고 마치 전기차처럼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멀리서 봐도 아, 저건 그랜저 에스엑스다 하고 바로 알아볼 수 있죠. 특히 사이드라인, 낮고 길게 뻗은 비율이 정말 예술이에요. 거의 제네시스급 비율입니다. 그런데 이게 실제로 보면 고급스럽기만 한 게 아니라 스포티함도 함께 담고 있어서 한눈에 반하게 되죠. 뒷모습은 어떨까요? 와, 진짜 자신감이 넘칩니다. 리어 라이트는 전면과 마찬가지로 수평 라인으로 이어져 있고 야간에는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이에요. K eight나 K nine이 이 디자인을 보면 아마 긴장할 겁니다. 현대는 이번 에스엑스를 통해 이건 단순한 패밀리 세단이 아니라 프리미엄 브랜드에 도전하는 모델이다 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던졌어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와! 문을 여는 순간부터 고급스러운 향이 느껴진다면 과장일까요? 그만큼 인테리어 완성도가 놀랍습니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운전석과 중앙을 하나로 이어놓은 거대한 커브드 스크린이에요. 마치 고급 수입차에 앉아있는 기분이죠. 그리고 소재, 진짜로 감탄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도어 트림, 센터 콘솔까지 부드러운 나파 가죽이 감싸고 있고 터치식 버튼들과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요즘 말로 하면 감성 미쳤다는 표현이 딱이에요. 좌석은 넓고 푹신하면서도 허리를 잘 잡아줍니다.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뒷좌석은 그랜저답게 넉넉하고 심지어 reclining 기능까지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그랜저를 타본 분들은 알 거예요. 항상 편안함이 핵심이었죠. 그런데 이번 에스엑스는 그걸 한 단계 넘어서 휴식을 제공합니다. 진짜 거실 의자에 앉은 듯한 느낌이에요. 물론 제네시스 지 팔십보다는 살짝 덜 화려하지만 가격 차이를 생각하면 에스엑스가 훨씬 실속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주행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번 에스엑스에는 이 점 오 가솔린, 삼 점 오 가솔린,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시승한 건 삼 점 오 모델이었는데요. 삼백 마력 가까운 출력이 정말 부드럽게 터집니다. 그런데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게 아니라 정말 정제된 힘이에요. 가속 페달을 밟을 때마다 반응이 즉각적이지만 불쾌한 진동이나 소음이 전혀 없어요. 이건 그냥 조용히 우아하게 달리는 차입니다. 특히 서스펜션 세팅이 인상적이에요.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코너에서는 단단하게 버텨줍니다. 이게 진짜 한국 세단의 완성형이구나 싶더군요. K 팔이나 에스엠 육는 이 느낌을 따라가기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어링 감각도 상당히 개선됐습니다. 예전 그랜저보다 훨씬 직관적이에요. 차체가 크지만 운전할 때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주차할 때도 surround view 카메라 덕분에 시야 확보가 완벽합니다. 엔진과 변속기 조합도 훌륭합니다. 변속 충격이 거의 없고 시내 주행에서도 정말 부드러워요. 고속도로에선 정숙함이 최고 수준입니다. 풍절음이 거의 들리지 않아요. 이 정도면 제네시스 지 팔십을 살까 고민하는 분들이 굳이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네요. 이쯤에서 궁금하시죠? 과연 이런 완성도를 가진 차가 가격은 얼마나 할까? 그 이야기는 바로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바로 가격 이야기입니다. 그랜저 에스엑스의 시작가는 약 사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하지만 상위 트림이나 하이브리드 모델로 가면 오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올라갑니다. 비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실내 품질, 주행 감각, 기술 수준을 생각하면 오히려 합리적이에요.
왜냐면 이건 단순히 국산 세단이 아니라 거의 제네시스와 수입 프리미엄 세단의 중간 지점에 있는 모델이거든요. 이 가격대에서 경쟁 모델을 떠올려보면 K eight, 제네시스 G 팔십, 그리고 수입차로는 토요타 캠리 하이브리드나 혼다 어코드 정도가 있겠죠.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그랜저 에스엑스는 이들보다 한 수 위입니다. 특히 최신 기술과 주행 정숙성 면에서는 독보적이에요. K eight보다 더 고급스럽고 G 팔십보다도 조금 더 실용적이죠. 그래서 요즘 중장년층뿐 아니라 삼십에서 사십 대 직장인들도 이 정도면 나도 그랜저 탈만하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기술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 에스엑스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첨단 기술입니다. 계기판부터 센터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최신형 디지털 시스템이 탑재돼 있고 음성 명령으로 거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켜줘, 창문 내려줘 이런 명령이 정말 자연스럽게 인식됩니다. 심지어 운전자의 표정을 감지해서 졸음운전 경고를 주는 시스템도 들어갔어요. 진짜 에스에프 영화 보는 줄 알았습니다. 안전장비는 말할 것도 없죠.